상상, 사람, 인간미, 청년, 그리고 친구. 제도권 정치인들을 보면서 아, 이들은 우리들의 문제를 해결해줄 진정성이 없구나라는 확신을 갖게 됐고, 그러면 우리가 직접 나서서 우리의 문제를 해결해야겠다. 오늘보다 더 꿈꿀 수 있는 내일, 오늘보다 더 여유로운 내일, 그리고 오늘보다 더 행복한 내일 제가 만들어 가겠습니다. 저는 아직 많지 않은 나이지만 청년 문제에 대해서 제 또래들 중에 누구보다도 많이 고민했고 또 정책적으로도 많이 준비했다고 생각합니다. 상상력의 권력을, 청년에게 권리를, 그리고 기호 3번 성치훈에게 한 표를 주세요.